스마트폰만 있으면 스마트하게 유혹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나는 스마트폰 아이폰인데 너는 왜 이거야? 스마트폰만 있으면 만나지 않고도 좋아하는 감정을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저는 스마트폰을 어떤 사람이 쓰느냐에 따라서 스마트하게 유혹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다면 첫 번째는 스마트폰 사용 매너에 대해서부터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가 기종 강요예요.
오빠 인간적으로 핸드폰 좀 바꾸자.
왜 이거 쓸만한데 왜?
아니, 요새 이런 거 쓰지 누가 이런 걸 써. 아, 좀 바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어떤 누가 스마트폰 혹은 휴대폰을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그건 달라지는 거지 기종하고는 아무 상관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두 번째로 전화를 해야 될 상황과 카카오톡을 사용해야 될 상황이 같을까요? 다를까요?
뭐야.
최소한 고백이라든지 사과를 할 때만큼은 전화를 했으면 좋겠어요. 근데 용기 없이 우리 사귈래요? 카톡으로 보내잖아요. 그죠? 카톡은 어디까지나 죽어있는 언어예요. 말은 나의 목소리와 어떤 어투, 어감, 미세한 감정, 숨소리가 다 합쳐졌을 때 그게 상대방의 마음에 나의 목소리로 저는 전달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다음으로 조금 있다가 전화할게.
오빠 지금 일하니까 좀 이따 전화할게.
그래.
사람 집착하게 만들잖아요. 그렇잖아요. 나중에 전화할게 하면 안 기다려. 근데 조금 이따 전화할게 그러면 더 집착해서 아, 전화 받아야 되는데. 그래 놓고 전화를 안 하면 얼마나 얄미워요. 자, 다음으로
오빠 이번에 코리아라는 영화가 개봉했대. 우리 그거 보러 가자.
코리아?
그게 어떤 거냐면
상대방과 함께 하고 있을 때 그런 거죠. 얘기를 나누다가 네 말이 맞는지 안 맞는지 내 검색을 한번 해볼게.
유인나랑 하지원이 나와. 근데 하지원이 북한 측 탁구 선수인 거고 유인나가 남한 선수인 거지. 둘이 막 탁구를 쳐.
야, 봐봐.
하지원 배두나, 어? 유인나가 아니고 배두나네.
아, 배두나.
그리고 하지원이 남한이네.
친구 말이 정답이 아니라도 이 친구의 느낌과 생각이 담긴 말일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느낌과 생각들을 모두 배제해버린 채 실질적인 정보만 나누려고 그러면 우리 둘과의 사이가 얼마나 삭막해지겠어요. 이런 것은 안 해줬으면 좋겠어요. 최소한 이 매너 정도는 지켜준다면 훨씬 이 스마트폰 때문에 마찰이 생기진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대개는요, 스마트폰 카메라를 어디에 쓰냐면 자기 뭐 먹고 싶은 거 찍고, 아니면 뭐 셀카 삼매경에 빠져 있거나, 아니면 자신의 카메라 기능을 상대에게 자랑하잖아요.
오빠 뭘 그렇게 보고 있어?
세영이가 잠깐 자리를 비웠을 뿐인데 세상이 텅 빈 것 같은 느낌이야.
오빠.
누구는 카메라 기능을 자랑할 때 나는 뭐다? 이 상대방이 내게 있어서 얼마나 소중한 사람인지를 깨닫게 해주게 된 거란 말이에요. 항상 생각하세요. 이 스마트폰으로 내가 어떤 것들을 해줄 수 있는, 혹은 내 감정을 어떻게 전달해 줄 수 있는 사람인지 스스로 고민할 때 이것보다 더 훌륭한 기술들이 여러분 내면에서 나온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자, 다음으로 333 기법 아세요 혹시? 이 337 박수는 아니고 333 기법이 뭐냐면, 자, 전화를 걸었어. 안 받아. 그러면 한 번 정도는 뭐 걱정돼서 더 걸을 수도 있는데 세 번까지 가게 되면 뭐다? 아, 집착하구나로 오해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한두 번으로 끝내세요. 그리고 두 번째, 30초는 저는 웬만해서는 여자 목소리가 들릴 때까지 안 들고 있어요. 한 25초, 20초 정도 되면 끊어요. 어떤 나의 어떤 바쁜 상황이 이 사람을 별로인 사람으로 내몰 가능성이 있단 말이에요. 가장 중요한 것은 3초예요. 자기야, 나 전화 끊을게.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탁 끊으면 서운하단 말이에요. 저는 그래서 3초 동안 항상 들고 있다가 전화를 끊어요. 그러면 또 이런 거 있잖아요. 자기 왜 안 끊어? 네가 먼저 끊어. 내가 먼저 끊을게. 이게 저는 연애 묘미고 재미라고 생각을 해요. 다음으로 카카오톡으로 기프트콘이라는 어떤 선물을 보내줄 수 있잖아요. 그죠, 여러분? 근데 이때도 기술이 필요해요.
야, 오늘 뚜레쥬르 내가 쏠게. 오빠가 상품권 보내줬거든.
이 친구들이랑 함께 있을 때 기프트콘을 투척하는 사람은 혼자 있을 때 기프트콘 투척하는 사람보다 훨씬 뭐다? 효과가 크다.
어, 세영아, 뭐해?
나 지금 투썸에서 친구들이랑 놀고 있지?
아, 그래?
그 친구들이랑 투썸에서 커피를 마실 때 케이크를 기프트콘으로 쏘는 거예요.
얘들아, 내가 치즈케이크 쏠게. 진짜? 왜? 이거 봐라. 우리 오빠가 이런 걸 보냈잖아.
우와, 대박.
좋겠다. 그치? 치즈케이크 마음껏 먹어, 마음껏. 막 가져와.
야, 니네 오빠 뭐하니?
그러니까.
아직 이게 좀 활성화된 기술이 아니라서 쓰면 친구들에게 오, 네 남자친구 센스 있다라는 얘기를 듣게 되는 거죠. 마지막으로 지금 여러분 연애가 부담스러울 정도로 먹고 살기 힘들 때가 있잖아요. 그죠? 근데 이 친구랑 전화를 할 때마다 항상 내가 전화를 해야 되고 내가 전화비를 감당해야 된다면 그 전화비 때문에 이 친구가 부담스러운 사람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럴 때는 이러죠. 자기야, 잠깐만 내가 다시 전화 걸게.
어, 세영아.
오빠 뭐해?
잠깐만. 오빠가 바로 다시 걸게.
응? 오빠 뭐야?
아, 오빠는 얼마 전에 통신사 바꿨는데 전에 쓰던 거보다 기본 요금이 훨씬 싸졌거든.
근데 이때 주의사항이 있어요. 티내면 안 돼. 자기야, 내가 너 전화비 많이 나올 것 같으니까 전화기 바꿔. 내가 다시 전화할게. 이러면 괜히 미안해지잖아요. 그죠? 스마트폰은 터치할수록 배터리가 금방 닳지만 사랑은 터치할수록 충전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떨어져 있을 때는 스마트폰 어떤 기술로 상대를 유혹하고 함께 있을 때는 스마트폰은 잠시 놔두고 상대방을 터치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지 정말 스마트하게 유혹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